트럼프가.
그러니까 혹시나 트럼프가 미친 짓 할까 봐.
아, 그 우리나라에 왜 그런 얘기를 우리나라 국제회의했다가 안 좋게, 안 좋게 보고 있은 얘기가 의미가 없는 게 브라질 콜롬비아 대통령 독재하고 부정부패에서 해가지고 당연히 간 거예요.
어. 보우소나로. 응, 응, 응.
보수나로. 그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넷플릭스에 열대의 묵시록이라고 다큐멘터리 얘기했죠.
미친 짓 진짜 많이 했잖아요. 말씀하셨었어요. 음, 음.
혹시 안 보신 분 계시면 진짜 보세요. 너무 재밌다니까요.
음.
그리고 그걸 보셔야 한국 상황이 얼마나 위태로웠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음.
너무 비슷하게 전개가 됐고 아직도 진행 중이고
음.
예.
그 와중에 군, 군인들 그다음에 특정 종교 집단 끼어들어가지고 정권 억지로 유지하려고 했던 자가 보수나로예요.
저, 예, 예,
대한민국이랑 구조가 너무 비슷해요. 심지어 그 잘못된 복음주의 기독교가 들어온 경로도 똑같아요.
예. 예. 아니, 실제적으로 만약에 트럼프가 싹 이렇게 정신이 어떻게 돼가지고 보우소나로 브라질한테 내정 간섭한 것처럼 우리나라도 갑자기 미쳐.
음,
아니, 윤석열 저쪽에서 그, 그, 극우가 기대하는 바라는 바라는 바에 의하면 트럼프가 아, 윤석열이 풀어주면 관세를 십 퍼센트 하겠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이 미친 얘기를 나올까 봐 엄청 걱정도 했었는데 그런 건 없어가지고 너무
음.
일단 트럼프가 정말 다행히도 장사꾼이잖아요.
다행이에요. 그치, 그치.
지가 봤었을 때도 윤석열을 <laughs> 풀어줬을 때 미국에도 도움이 안 돼. 왜냐하면 한국이 좋아서가 아니라 나라가 잘 돌아가야 여기서 뜯어먹을 게 생기는데 양을 키워야 잡아먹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게 들어가더니 삐쩍삐쩍 양이 죽어가고 만들었거든요.
네.
지난 삼 년 동안.
어.
한국 꼬락서니를 보니까 이거 뭐 이거 풀어져가지고 뭐 할 거야. 게다가 뭐 그럼 국민의힘을 들어가 봤을 때 국민의힘이 지금 집권 여당이 되면 잘할 것 같아? 헛소리만 하고 있는 걸 보이는데 정치라는 걸 모르더라도 관심이 없어요.
일단 아예 관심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사실 관심이 없어서 지금 얘기한 그 조금 전에 얘기했던 관세 협상 과정에서의 의문으로 제기된 부분은 대표적으로 트럼프는 음.
쌀.
쌀하고 소고기, 그러니까 쌀하고 소고기를 꼭 집은 게 아니라 농산물 시장 완전 개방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쌀하고 소고기는 제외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죠.
그럼 뭐가 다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삼천오백억이라는 그 전체 규모를 따져봤을 때 내부에 보면 꼭 미국 측에서 다 가져가는 것도 아니에요.
어. 네.
대표적으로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미국 측에서 꼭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투자 개념.
우리가 사실 저는 이 부분에서는 좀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네네.
뭐냐면 조선업은 후진 산업이에요. 그 대표적인 환경오염 사회라는 산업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선업을 육성시키는 게 반대하는 사람인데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유럽이라든가 미국이라는 데 조선소가 없어요.
어. 네. 어. 네.
아시겠지만 미국도 군함 고치려면 우리나라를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천억 달러를 지원한다고 하는 건 말이 지원인 거지 우리 입장에서 결코 손해보는 장사가 아닌 거예요. 그런 식으로 협상들이 이뤄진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에게는 국내용으로 너 지금 별로 지지도도 좋지 않고 맨날 뭐 타코라고 그랬어.
아, 맞아.
너는 맨날 또 뒷보고 뒷걸음질 친다는 소문 나 있지. 가서 떠들어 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는 우리대로 실속을 챙긴 거고
음.
음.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묘성 씨가 짚은 것처럼 미국 국민들이
네.
음.
대한민국 뉴스 찾아가면서 <laughs>
음.
그러게.
번역해가면서 이렇게 보지 않거든요.
음. 그럴 것 같아요.
트럼프 지지자들이 뭐 트럼프
모스탄만 좋아하지.
음.
지지자들은 더더군다나 트럼프가 그냥 X에다 써놓으면 그런가 보다 한단 말이야.
음.
아,
아, 그리고, 그리고 지금 트럼프 지지자들이 모자 불태우고 있잖아요.
트럼프는 트럼프는 그것만 따지면 돼.
아, 아.
그러니까 예.
네, 마가 모자 불태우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그 양쪽의 외교 차이라는 것을 그거를 우리나라 언론들이 짚어가면서 이게 사실은 의혹이라고 제기하는 거 대한민국 언론들 심각한 상황이에요.
네.
음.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 나라와 관련된 일이면 국익에 관련된 일이면 거기 그렇게 의혹을 제기하면 안 되잖아.
음, 그쵸.
아, 저는 기우제 지낼 때부터 조금 예상은 했는데,
진짜 나쁜 인간들이야.
네.
그래서 오늘 나온 이 관세 협상 이후에 아, 반응들은 아, 뭐 예상 가능한 범주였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했냐면 십삼 퍼센트로 낮춰야 됐다.
아, 그냥 미리 써놓은 거 읊는 것 같았어요.
음, 십삼 퍼센트 얘기를 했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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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개혁신당 쪽에서는 납세만 면했다. 대미 투자액이 지디피 대비 유럽연합에 비해 삼 점 오 배라고, 그러니까 우리 많이 뱉어냈다 이거예요.
아이고. 네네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비판을 위한 비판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요즘 정치권에 유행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뭐야?
으유, 하남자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예상했던 바이기 때문에.
음.
네.
근데 이게 좀 그 어쨌든 십오 퍼센트로 상호관세를 낮춘 거는 다른 국가와 동일하잖아요.
네.
네.
그럼 이거는 그럼 지금 비판할 게 없네?
사실 뭐라고 비판을
그치.
없잖아요?
해요.
예.
그럼 대미 투자액만 가지고 지금 계속 말을 어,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삼천오백억 달러 중에 천오백은 조선 관련 펀드인데,
음.
그쵸.
그 조선 관련 펀드도 제가 보니까 일본 때랑 동일하게 일본이 대미 투자를 한 액수들 중에 구십 퍼센트는 미국이 먹는다.
음.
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오늘 이번에 동일한 얘기를 또 했어요.
어.
그러니까 한국이 투자해봐야 우리가 구십을 먹는다라는 건데 우리 정책실장은 그런 언급은 한 적이 없다.
어.
음.
아, 그래요?
일단 선을 그었거든요.
아, 구십 퍼센트 먹는 부분이요?
아, 그거는 우리가
음.
아.
합의한 적이 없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쌀과 쇠고기도 언급 나온, 언급 나온 적이 없다.
아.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마 한미 정상회담 가서
어, 어.
음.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가 둘이 실제로 세부적인 것들은 아마 합의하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저의 관점인데,
음.
네.
너무 지금 보면 막 조선일보 뭐 여기저기 보면은 다 그냥 망해라! 이거예요. 망해라.
아, 아, 아.
망해라!
이게 조선이나 동아나 이런 그래도 우리가 아직까지 메이저라고 부르는 그런 언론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국내에만 이런 식으로 유통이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음.
음.
이게 미국 대사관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이런 식으로 반응하고 있다고 미국에도 들어가요.
그렇겠네요.
그러면 미국 쪽에서는 이걸 또 참고자료로 삼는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럼 우리나라에게 불리한 진짜 이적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굳이 따지자면.
그러네, 진짜.
그리고 지금 얘기했던 부분들이 이 삼천오백억 달러의 상당 부분이 그 지금으로 치면 비유하자면 양해각서 수준의 것들이 많습니다.
아이, 참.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행이 된다 안 된다 삼천오백억을 당장 끌, 세금에서 끊어서 준다 이런 내용이 아닌 거예요.
그렇군요. 예.
음.
근데 양해각서라는 거 우리가 거꾸로 윤석열이 많이 했던 거예요.
어.
음. 엠오유, 엠오유.
윤석열이 많이, 많이 했잖아.
맞아요. 엄청 그랬었죠.
엠오유 많이 했죠, 엠오유.
어, 그 효과 있어요? 없잖아.
예.
그렇죠. 음.
상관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우리 두 자문위원께서 말씀해 주신 도중에 아, 이 소위 잼며들었던 분이죠.
음. 네.
어, 이제 또 한 명의 잼빠, 아, 정규재님께서 아, 네, 한국의 전략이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하셨네요.
누구? 아, 예, 예, 예. 뭘 올리셨나 보구나.
크게 손해본 것 없이 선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하셨네요. 네.
예, 예.
언론들이 되게 이 얘기를 미루고 있는데 이게 정치적으로 제일 중요하다.
음, 음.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당선 축하 인사를 한 점.
맞아.
음.
요거를 좀 높이 샀고요.
어.
네, 요 얘기를 안 하는데 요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한국의 대통령, 한국이라는 국가를 양보하거나 배려했던 지점들도 아마 이 협상 안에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당연한 당선 인사에 대해서 이번에 또 나왔다라는 거, 당선 축하 인사를 한 점, 정식으로 대통령을 인정해줬다가 그동안 국내에서 윤 어게인, 왜요?
음, 음. 아니, 아니, 그 정식으로 대통령인 걸 인정해줬다라는 말이, 아, 굉장히 좀 사뭇 다르게 느껴지네요.
네.
음.
네.
하도 이쪽 저쪽에서 지금.
그죠, 그죠.
예.
네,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을 구해줄 것이다.
어.
아까 보호선언 얘기도 비슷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미국 쪽에서는 트럼프가 보기에 윤석열이 옥중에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언젠가는 개입할 거다 이런 식의 어떤 희망과 기대를 윤 어게인 쪽은 하시나 본데 이제 그게 깔끔하게 오늘 정리가 된 거죠.
그쵸. 예.
근데 여전히?
아니,
아니, 잘 이해가 안 되네.
그러니까
음.
아, 참나, 진짜.
이 생각을 할 때 사실 인간관계도 뭐 기업이나 개인도 그렇고 트럼프는 특히 이익 추구형 인간이잖아요.
음.
네.
음.
전적으로, 전적으로 이익 추구형이잖아요.
음.
무슨 뭐 동맹이니 뭐 명분이니 이런 거 다 내팽개치는 인간이잖아요.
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한민국을 키워주는 게 트럼프에게 이익이 될까 아니면 불리할까.
예.
일단 트럼프 입장에서 만약에 신경을 쓴다고 치면 그동안에는 윤석열은 맹목적으로 미국에 그냥 편들어가지고 줄대기 해가지고
예.
네.
미국이 가자는 대로 우리도 뭐 북대서양 조약기구 비슷하게 아시아에서도 미국을 중심으로 한 군사, 군사협정 같은 거 맺어야 된다는 얘기를 공공연하게 떠들게 다녔는데 그건 확실히 아닐 거예요.
음. 네.
근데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면 한국이라는 곳이 미국의 어떻게 보면 동아시아 쪽에서 이 평화를 지키고 자기들의 이익을 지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인데 이재명 정부는 그거 녹록지 않게 녹록하게 들어갈 정부가
음.
음, 음,
아니거든요. 중국하고도 얼마든지 협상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 중국하고가 제일 큰 지금 싸움인데 여기서 한국에게 적대해서 좋을
음.
네.
게 없잖아요.
그,
이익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이거 다른 걸 떠나서 아침에 일본 측에서 <laughs> 야, 이시바 너 뭐 했어?
네. 엄청 비난한다 그러던데?
그렇게 거기서 끝난 거예요.
어.
왜, 왜 이시바 너 뭐 했어라는 얘기 일본에서 나오면 우리 잘했다는 얘기 <laughs> 뭐 뭐라고?
이시바. 아,
야, 뭐라고요?
왜 욕을 해?
이시바라고 했는데?
이시바,
<laughs> 어, 이 사람들
이시바 뭐 했어? 라고 했는데요?
이시바, 이시바 뭐 했어?
큰일 날 사람들이네.
아, 왜요? 이시바 이름이잖아요.
어, 예.
<laughs> 이시바 뭐하고.
이시바 시게루.
어, 뭐, 저, 저 점잖은 얼굴로 참, 그, 참 못하는 말이 없네.
<laughs> 아, 나 너무 좋다. 근데.
그러니까 일본 반응을 보면은 이제 한국 협상이 나쁘지 않다라는 걸 좀
네, 네.
네, 네.
느낄 수 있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미국과 그러니까 보수 언론이나 이제 보수 유튜브나 이제, 이제 흠집내고자 하는 쪽에서는 어쨌든 미국의 뭐 상무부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따와서 이거 뭐냐라고 지적을
음.
음.
하거나, 그리고 이제 지디피 대비 뭐 대미 투자액이 너무 많다라고 이제 지적하고 있는데, 이거는 언제부터 투자를 할 것이고 언제까지 투자하는지에 대한 기간도 지금 나온 게 없어요.
아, 네네네. 지디피 대비? 네.
그러니까 요거는 한국의 언론, 한국 쪽 우리 대통령실 주요 관계자들과 미국 쪽의 관계자들 발언을 이렇게 비교해서 왜 차이가 발생하는지를 일단 먼저 이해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정확한 거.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주 뒤에 한미정상회담이 열리니까 음. 그때까지는 평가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최선을 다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줄 수는 있어야 돼요.